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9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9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신명기 19장 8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온 세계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새 두 개의 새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그 구역을 기다리다가 그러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장성으로 죽게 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그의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 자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8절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장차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을 다 차지하게 될 때 새 도피성을 더 지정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새 도피성은 이미 요단강 동편 쪽에 이미 정해져 있었고 이제 가나안 서편을 정복하고 완전히 정복이 되어진 그 다음에는 도피성 세 개를 더 지정하라는 내용입니다. 이 도피성의 제도는 불가항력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죄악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향한 유일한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예표가 바로 이 도피성이라는 이 제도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허물 많고 죄된 존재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으면 구원을 입게 될 것이라는 그 구속의 진리를 바로 이 도피성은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10절을 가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기업으로 들어가 살게 하시는 그 땅, 그 땅에서는 뭘 하지 말라고 합니까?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무죄한 피가 많이 흘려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의 피가 이 무죄한 그 피가 억울하게 그 피를 흘리게 한 그 당사자에게로 돌아갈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백성들 중에서는 억울한 일을 당하여서 무고한 피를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 생명들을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를 아끼시는지를 엿보는 대목입니다. 특별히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저마다 특별한 자기들만의 성역이 있었어요. 우리 사만 시대에서도 소도라는 곳이 있어서 어떤 범죄자들이 그 장소에 몸을 피하기만 하면 무슨 죄를 지었든지 간에 체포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그들의 신들의 신전에 피하면은 어떤 죄를 범한 사람이든지 절대적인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있었어요. 누명을 쓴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고의로 살인한 사람, 또 탈주한 노예, 채무자, 그런 사람들 가릴 것 없이 그냥 그들에게는 안전이 보장되는 그런 성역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부지중의 실수로 범죄한 사람들을 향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고의로 범죄한 사람들까지도 보호해 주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회의 공의를 확립하는 차원에서 볼 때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고의로 죽임을 당한 그 사람의 그 억울함을 보상받을 길이 없는 겁니다. 살인 같은 큰 범죄이면서도 사람들이 그다지 무서워하지 않는 그런 강포한 사회가 될 가능성이 컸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명령을 하십니까? 도피성으로 피신하는 데 있어서 고의로 살인한 자만 거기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 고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신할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11절, 12절에 보시면은 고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신한 경우에 그 보온 성읍 장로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12절에 보면 보복자의 손에 넘겨서 죽이도록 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 중에서 악을 제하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말씀은 도피성은 결코 행악자들의 은신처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지중의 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용납하시지만 고의성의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도피성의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그러니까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에 대해서는 보호를 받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방의 도피성 제도처럼 그냥 혜택을 무한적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그 범위가 어떻게 보면은 이방의 것과는 아주 축소된 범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신실한 분이시면서 생명을 귀하게 보시는 분이란 얘기예요. 만일 고의든 비고의든 모든 살인자로 하여금 도피성에 피하기만 하면 무조건 살게 해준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죽은 사람의 억울함은 어떻게 해결합니까? 힘센 가해자들만 좋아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힘센 가해자들 편이 아니세요. 어떻게 보면 도리어 약한 피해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끊임없이 자신을 향하여 누구의 하나님이라고 해요? 고아와 과부와 객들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은 약한 자들에게 그 관심이 더 쏠려 있다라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고 억울한 자의 그 상한 심령을 하나님은 신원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 있어서 귀하지 않은 생명이 없고 도피성에 피해서 보호를 받을 그 사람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만, 그 사람들만으로 제한되어 있는 것이 마땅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도요, 큰 피해자예요. 왜요? 자기가 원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원치 않았는데 그 일이 저질러짐으로 말미암아 그에 쫓기면서 생명을 위협받는다라는 것 자체도 참 자기에게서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그 억울함으로부터 구원하시고자 도피성을 세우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한 영혼 한 영혼 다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볼 때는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가 더욱 남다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의 하나님이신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그 의지를 받들어서 참으로 억울하고 힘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사람의 그 생명과 그 존재에 대해서 가볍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존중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히 여기면서 그들을 주님 앞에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14절에 가보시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장차 얻게 될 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누구의 소유란 얘기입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땅은요, 특별한 경우 외에는 일상에서 거래될 수가 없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에게 땅이 어떻게 분배가 되어집니까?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면 각 지파별로 각 집안별로 땅이 분배가 되어졌어요. 그리고서는 그 기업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 선조들의 그어놓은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어놓은 그 선, 경계선, 그 집안의 경계선 옮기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 때 나봇 이야기를 봤었어요. 나봇이 아합이 땅을 팔라, 땅을 줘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거절을 해요. 왜? 땅을 파는 행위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행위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는 모습을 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선조로부터 주어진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로서의 사명인 거지 내 소유가 아니라는 기본적인 개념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 소유가 된 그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 절대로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 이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는 의미 속에는 자기 경계 이상의 것을 넘보지 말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경계표라는 것, 오늘날과 같이 토지의 소유를 증명하는 제도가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대 사회에서는 각자의 땅을 구분짓고 표시해주는 그 표식이 있었어요. 근데 이 경계표는 고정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토지에 욕심을 내는 사람은 어떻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토지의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경계표를 이렇게 조금 옮겨놓는 거예요. 몇 미터라도 좀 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남의 재산을 뭐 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도둑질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규례를 주셔서 절대로 그 경계편을 이동하는 거 금하신 거예요. 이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영역 안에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기의 분수를 지킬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해 주는 겁니다. 만약 자기에게 분수에 진하게 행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멸망에 처해지는 신뢰들이 많이 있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소유, 자기에게 주어진 영역에 만족하지 못하고 토지의 경계표를 몰래 옮긴다. 타인의 토지의 일부를 그렇게 취한다. 이것은 자기의 분수를 잊어버리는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십계명은 우리에게 이런 명령도, 긍정적인 명령은 이런 명령도 주는 겁니다. 우리의 처지를 만족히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과 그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의롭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라. 이게 제10계명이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해야 할 계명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분수에 지나는 행위는 십계명을 어기는 거예요. 이웃사랑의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분수에 지나는 행위로 말미암아 절대로 망령된 자로 분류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자기 분수를 모르는 자는 교만함에 빠지기 쉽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미워하세요. 그런 자들이 당할 심판은 혹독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위치와 하나님께서 주신 영역과 내게 맡겨진 그 부분에 대해서 분수를 넘어서 지나는 행위는 하나님이 삼가도록, 믿음의 정도를 넘는 것이 덕이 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참 한치의 땅이라도 서로 차지하려고 얼마나 싸움을 벌입니까? 그죠? 송사를 거듭하고 한치의 땅이라도 내가 더 이 땅에서 소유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이 참 우리 인간 속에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끌어모은 토지 전답, 재물 영원합니까? 영원하지 못합니다. 오늘 밤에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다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가 정말 이 땅의 기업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어디에 우리의 마음을 둬야 된다고요? 영원한 천국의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힘써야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천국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니까 그저 세상의 것들에 연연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밤낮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이 땅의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나의 기업이 있음을 알고 정말 영원하지 못한 것에 인간의 수고를 힘쓰다 헛된 몸부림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내가 힘써야 할 대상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생각하시고, 정말 다른 사람들 것을 아무리 절취한들 영원히 내 소유가 되는 게 아니고 정말 내가 붙들어야 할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이 시간에도 기억하면서 천국만을 붙들고 굳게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겠다고 주님 앞에 이 시간 결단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경계선이 있습니다. 그것의 분수를 넘어 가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그 경계표를 침범하는 일이 없이 나에게 주어진 영역을 주님 앞에서 소중히 여기며 그걸 지켜나가면서 속한 공동체 안에서 참으로 내게 주어진 그 부분을, 영역을 참으로 충실하게 지켜나갈 때 주님만이 주시는 그 평화가 임함을 알고 내가 지켜야 할 것은 또 무엇인가, 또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생각하며 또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이 시간 나가시길 바랍니다.